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그 사도행전을 어떻게 선교적으로 읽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히브리파와 헬라파가 왜 중요한가 그 부분을 말씀드렸던 거 혹시 기억나실 거예요. 히브리파라는 말은 뭔가요? 히브리어를 하는 사람이란 뜻이고요. 헬라파라는 말은 헬라어를 하는 사람이란 뜻인데, 이 두 가지가 의미하는 중요한 건 뭐냐면 앞으로 전개될 헬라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 선교에 있어서 헬라어를 할 줄 알고 헬라 문화를 이해하는 그 사람들이 준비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은 선교는 그냥 하나님이 등 떠밀어서 가게 하면 가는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한계를 우리가 어디서 봤어요? 사도행전 10장의 고넬료의 사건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베드로를 하나님이 그렇게 등 떠밀어서 보냈지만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는 것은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넬료 앞에 원래 유대인으로서 내가 이렇게 이방인의 집에 오는 것은 불법이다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헬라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헬라파들은 대부분이 지난번에도 유대인 디아스포라라고 제가 말했는데 그것은 그 사람들이 이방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랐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헬라어를 알 줄 알았고 이름도 헬라식 이름을 갖고 있었고 헬라 문화를 이해하고 헬라인들과 그래도 교제하는데 꺼리낌이 없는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8장에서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사건을 통해서 이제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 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저는 사도행전 11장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11장 19절부터 21절까지를 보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렇게 돼 있죠. 네, 아까 그 사람들입니다. 네, 8장 1절에서 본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일로 말미암아 시작된 그 핍박을 피해서 예루살렘으로부터 이 제자들이 이제 흩어져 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었다고요? 사도 외에는. 네, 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주로 헬라파들이 헬라어를 할 줄 알고 헬라 문화를 이해하는 사람들이 흩어져 갔다. 이렇게 해도 과언입니다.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11장 19절에 보면 이 흩어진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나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 19절을 보십시오. 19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20절에 보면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대상이 바뀌는 거 여러분 보실 수 있죠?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이 안디옥에 있는 헬라인들에게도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선교죠. 그렇죠? 그러니까 19절까지 이 흩어진 사람들이 유대인으로서 멀리 안디옥까지 가서 거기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굳이 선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선교는 뭐예요? 타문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네, 그런 면에서 20절은 굉장히 중요한 선교의 전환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주 예수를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주라는 말이 헬라어로 키리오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키리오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헬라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종교적 용어입니다. 이 헬라인들은 이 키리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어디다 썼냐면 자기네들이 믿고 있는 신들을 부를 때 키리오스라고 불렀어요. 여러분이 아마 헬라의 신들 아시죠? 헬라 신화에 나오는 신들, 뭐 신들의 이름을 아실 거예요. 제우스, 헤르메스, 아폴론, 포세이돈 이런 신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신들을 부를 때 헬라 사람들은 언제나 키리오스라고 하는 말을 앞에 붙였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의문이 들 거예요. 아, 워낙 우리 교회에서 주 예수라는 말을 흔하게 쓰니까 아니 그게 뭐 그렇게 특별한 말이 될까요? 라고 할지 모르지만 특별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8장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돌아가서 이 흩어진 사람들이 유대인이나 자기네와 비슷한 유대인이나 아니면 유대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문화적으로 언어적으로 굉장히 비슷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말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여기 빌립은 그 흩어진 사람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는 누구를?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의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헬라 사람들은 잘 모르는 단어였어요. 이 단어는 무슨 말인가 하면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네. 근데 헬라 사람들이 기름을 붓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누가 기름을 부어요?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왕이나 선지자나 예언자에게, 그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요. 그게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스도라는 뜻이고, 만약에 히브리어로 한다 그러면 이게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메시아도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우리가 9장도 한번 볼까요? 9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 될 이제 사울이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결박해서 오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있었는데, 근데 오히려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뭐 제가 그 과정을 여러분에게 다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 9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9장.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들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자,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즉시 한 일이 뭡니까? 다메섹에 있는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말씀했다는 겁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나 유대인이나 비슷한 문화와 종교적인 그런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뭐 굉장히 아주 이상한 사람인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옛날에 북이스라엘이었고요. 지금 이 글이 쓰여지고 있는 당시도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 오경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예루살렘의 제단에 유대인들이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할 수 없이 자기 조상이 야곱이라고 생각하고 야곱이 제사를 드렸던 그 베델에서 가까운 지역에 그리심산에다가 제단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제물을 바쳤어요. 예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드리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메시아라고 하는 그 개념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라고 말했고, 그 다음에 사울이 유대인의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리스도다. 예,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이거를 11장 20절에 나오는 그 흩어진 사람들, 동일한 사람들입니다. 예. 근데 이 사람들이 안디옥에서 헬라인들에게 주 예수라고 말했던 것과는 상당히 대조를 이루죠. 예, 이렇게 그 흩어진 사람들이 헬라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종교적 용어를 가져다가 그리스도를 설명하려는 것 혹은 복음을 전하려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상징 빼앗기라고 말합니다. 예. 영어로는 symbol theft라고 말하는데요.
이 상징 빼앗기라는 말을 제가 조금 더 다시 설명드린다면, 우리가 이제 어떤 지역에 가잖아요. 그럼 그 지역에 종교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종교에서 사용하는 용어나 어떤 상징물들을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취해서 복음을 증거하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말이 굉장히 익숙하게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낯설게 들리면 사람들은 결국 우리가 전하려는 그 복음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종교적 용어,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종교적 용어에도 그런 상징 빼앗기를 한 게 많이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기도라고 하는 그 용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에서 자주 쓰지만 그것은 교회에서 만들어 쓰는 단어가 아니라 불교에서 가져다 쓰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절에 가시면 맨 기도라는 그 글자들이 있어요. 백일기도, 무슨 그 입시 전에 무슨 수능, 그 보는 자녀들을 위한 기도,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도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절에서 사용하던 단어였죠. 그것을 우리가 갖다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저희 어머니 옛날에 아주 절에 열심히 다니신 분이었어요. 뭐 저도 그 어머니 따라서 절에 다니다 고3 때 저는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 어머니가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제가 그 어머니가 교회 다니시기 시작했을 무렵에 저는 이제 세문대학 교수를 그만두고 그리고 이제 선교사로 가기 위해서 선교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여러 사람이 나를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어요. 왜냐면 우리 어머니는 평생 동안 절에 다니다가 제가 그 선교지로 가기 몇 개월 전에 이제 그 예수님을 믿기로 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전화를 해가지고 어머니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저는 우리 어머니가 기도를 하는지 잘 몰랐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좀 부탁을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그래 창남아 걱정 마, 내가 너를 위해서 매일 하나님께 기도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왜냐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절에 다니던 분인데, 그래서 어머니 그러면 어떤 기도를 하세요? 그러니까 아야 뭐 기도가 뭐 있냐, 내가 매일 아침 일어나면 하나님께 우리 갑오생 손창남 선교 훈련 잘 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갑오생 손창남이란 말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갑오생이란 말은 갑오년에 태어난 그런 말이에요. 근데 그 갑오년이 1954년을 말합니다. 1954년에 제가 태어났는데 우리 어머니가 절에 가서 기도할 때 아마 부처님은 데이터 프로세스가 좀 늦으신 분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손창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기도가 잘 안 되는지 제가 어릴 때부터 우리 어머니가 절에서 기도하는 걸 들으면 저를 위해 기도할 때 언제나 제가 출생한 연도를 대세요. 그래서 갑오생 손창남 공부 잘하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그렇게 하는 기도를 우리 어머니가 지금 이제 예수님 믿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출생연도를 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까요? 안 들어주실까요? 전 들어주신다고 믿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 어머니에게 기도라고 하는 단어는 매우 익숙한 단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성경에 제사라는 단어 나오죠? 그 제사라는 단어는 교회에서 만들어 쓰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종교에서 사용하던 거를 갖다 쓰는 걸까요? 다른 종교에서 갖다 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와서 성경을 읽을 때 혹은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 무슨 제사니 기도니 하는 이야기가 나오면 사람들은 전혀 낯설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이런 것처럼 타문화를 잘 이해하는 이 흩어진 사람들은, 주로 헬라파인 사람들은 사도행전 11장 20절에 나오는 그 안디옥에 갔을 때 헬라인들에게 그냥 단순히 헬라인들에게 가서 유대식으로 전한 게 아니라 다른 말로 하면 헬라식으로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21절에 보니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에 이런 구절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 헬라파로 구성된 이 흩어진 사람들이 안디옥에 가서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결과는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 돌아왔다. 이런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